하트. 최고. 촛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조물주의 능력으로 모든 인류를 한 혈통으로 창조되었다. 아프리카 민족도 계획 안에 있으며 여러 인물을 통해 보여준다. 우리는 그 다양성을 아는 것은 중요하다. 왜냐하면 세계는 넘고 서로 다른 환경과 그들의 삶을 보기 위해 여행을 가기 때문이다. 선진국으로 가는 경우와 중진국과 후진국을 가게 되는데 각각을 경험하게 되면 많을 것이 마음에 남게 된다. 환호와 기쁨과 감동과 슬픔과 사랑과 감탄과 자신의 할 일과 가슴의 감동으로 결정을 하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세상은 과연 누가 만들었을까? 그리고 그 시초는 언제부터일까? 그리고 왜 나는 이 시대에 이곳에 있을까? 나는 더 진정한 나를 언제 찾게 될까? 나의 갈 길 다가도록 귀하신 주여 날 붙드시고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구주의 품 안에 안기어 영생의 복받기 원합니다. 창세기 10장은 노아의 세 아들인 셈, 함, 야벳의 후손들을 통해 인류의 다양한 민족이 어떻게 퍼져나갔는지를 보여준다. 특히 함의 아들 구스는 아프리카 지역의 조상으로 여겨지며 이는 아프리카 민족의 기원을 성경적으로 설명하는 중요한 단서가 된다. 구스 쿠시의 후손들은 에티오피아 지역을 가리키며 그의 후손들은 아프리카 대륙의 여러 민족으로 퍼져나갔다. 구스의 아들 니므롯은 바벨탑 사건의 중심인물로 강력한 왕국을 세운 인물로 기록되었다. 성경에 언급된 아프리카 인물들 모세의 아내 십보라 구스 여인으로 이는 모세가 아프리카 여성과 결혼했음을 나타낸다. 민수기 12장 1절. 구스 커시 쿠시트 히브리어로 쿠시 사람 즉 구스 쿠시 지역 출신 여성을 의미한다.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 빌립이 복음을 전한 인물로 아프리카 대륙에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다. 사도행전 8장 27에서 39. 시바 여왕은 에티오피아와 예멘 지역 남아라비아 여왕으로 솔로몬을 방문한 인물로 아프리카 지역의 지혜와 부를 대표한다. 열왕기상 10장 1에서 13절. 그러나 지금 아프리카의 많은 사람들이 분쟁과 폭력으로 고통받고 있다. 예수님은 고통받는 자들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고 우리를 평화롭게 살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와 같은 지역에서 평화를 이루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 다른 배경과 문화를 가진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중앙아프리카 Central African Republic. 전체 인구 551만 3,282명. 1인당 GDP 495.98달러. 환율 1달러 598.87 Central African francs CFA. 사업편의 수준 190개 국가 중 183등, 한국 5등. 부패 수준 180개 국가 중 149등. 무역적자 0.37달러 B. 도시화 45.2%. 수도 봉기. 전체 언어 82 공용어 프랑스어 산고어. 토착어 71 성경이 번역된 언어 10. 수도 방기 71만 8천 명. 종교 개신교 32.2%, 독립교회 19%, 로마 가톨릭 20%, 이슬람교 9%, 종족 종교 12%, 기타 2%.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은 아프리카의 지리적 중심이 되고 있는